사이구 이십 주년을 앞두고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다시는 이 같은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인종 간의 화합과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김하늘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종 간의 오해와 증오로 빚어졌던 참혹한 비극 사일구 폭동이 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습니다. 한인 커뮤니티에서는 여느 해보다 적극적으로 나서 사일구 폭동의 의미를 되새기고 화합의 미래를 다짐하는 다양한 기념 행사를 준비 중입니다. 먼저 종교계를 중심으로 한인 기독교 커뮤니티 개발협의회 케이씨씨디와 남가주 기독교 교회협의회 등은 오는 이십칠일 페임 르네상스에서 대화의 날 행사를 개최합니다. 다인종 커뮤니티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를 이해하고 화합을 도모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뮤지엄 오브 톨러런스에서는 이십칠일부터 다음 달 십삼일까지 사일구 폭동 기념전이 개최됩니다. 이십구일 당일에는 사일구 폭동 이십 주년 다민족 기념예배가 주님의 영광 교회에서 대규모로 열립니다.
어, 우리의 그 사이구의 어, 영어로는 Heroes of Hope, 희망의 영웅에 대한 그 엘에이 지역에 정말 어, 많은 아, 다민족의 정말 다, 아, 연합 단합을 위해서 어, 수고한 그런 분들을 우리가 인정해주고 어, 상을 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듭니다.
한인 이민 권익단체들은 사월을 사일구 이십 주년 기념 활동의 달로 정하고 한인 커뮤니티의 힘을 기르기 위한 다양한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벌일 예정입니다. 특히 엘에이 지역의 인종 간 갈등과 이에 따른 불평등, 폭력 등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노력에 초점을 맞추겠다는 계획입니다.
지금도 이민개혁이 아직 통과되지 않고 있고 드림 법안도 아직 이제 어, 추진력을 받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한인 커뮤니티 정치력이 이제 신장되고 있지만 아직 이제 결정적인 영향력은 아직 부족한 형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느 때보다도 이러한 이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저희 한인 커뮤니티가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외에도 이십팔일에는 한인상공회의소와 케이와이씨씨, 윌셔센터 코리아타운 주민의회 등이 함께 준비하는 오 점 오 마일 평화의 행진이 그리피스팍 인근에서 펼쳐집니다. 또한 한미연합회는 일 점 오 세와 이 세들을 대상으로 다양성이 힘이다라는 주제의 에세이 컨테스트를 기획 중입니다. 사일구 기념재단도 관련 역사 자료와 유물 보존을 목표로 하는 재단 설립을 추진하는 등 사일구 폭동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장기적인 프로젝트들도 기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티엔 뉴스 김하늘입니다.